방 안에 호롱불은 켜져 있고 이제 할아버지만 남겨두고 이제 굴피집을 떠나야 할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요때 마음이 애잔하다니까.
예, 예, 맞아요. 좀 더 비가 안 내렸으면 좀 더 있다가 내려갔으면 좋겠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비, 비가 점점 더, 더 세차게 내리고 있어요.
도끼하고 도깨비하고 중성.
자, 지금 하산 준비를 합니다. 아, 아쉬운 작별.
키우면 진짜 잘 크겠다.
단 하루, 만 하루도 되지 않는 짧은 만남이지만 늘 떠나려고 하면 이렇게 마음이 아프는 건 왜일까요?
아, 이쪽으로 오세요.
자, 어르신도 지금 헤어지기 아쉬워서 이거, 음.
일로 와요.
아까 졌잖아.
어떤 거 톱?
어, 접어.
톱은 방에 넣어놨어요.
일로 와요. 여기,
아가,
네.
여기 와. 여기, 여기, 여기 일로 와.
예, 예.
일로.
어, 나 이제
다음에 또 와서 해드리려고.
예, 알았어.
<laughs>
알았죠. <laughs>
여기에 됐어. 음.
응.
예.
예, 예.
우산을 실어드려라.
예. 자, 촬영하세요.
저게 아무리 바본데,
<laughs>
자, 노래 두 곡 하면 안 돼요.
세상에.
한 곡만 해야 돼요.
뭘 하냐?
쑥대밭 해요. 쑥대밭.
이거 뭐야?
예.
가지게 가지나도 간장 말아라.
좋다.
마저니 세풍 괜찮을 달거집니다.
우와.
어.
아, 또 한 사람 가요. 한 사람 가고 한 사람 또 어디 갔어? 저기 왜 왔다 갔다 해?
가면 뭐냐, 가면.
아직 못 믿어서 그러시지. 지금 정리하시느라고.
어?
예.
아, 저렇게 하는구나.
떠나기 아쉬워서. 예.
지금.
예, 마음이 짠해서 지금 모두들 발길이 안
세월아,
좋다.
떨어집니다. 예.
써.
세월아, 오고 가지를 말아라.
오고 가지 말래요. <laughs>
청춘에 이불 하나도 다 늙어갑니다.
좋다. 청춘의 이 몸 하나도 다 늙어 갑니다.
음.
예.
아이고, 제피나무가 다
이해가지 이제.
그
죽었네요.
청춘의 이 몸 하나도 다 늙어 갑니다.
음. 들어가셔요, 어르신. 비 맞으시니까.
이제 들어가요. 요, 아예 우리 보고 얼른 내려가.
예. 예.
내려.
쉬어, 모셔다 드리고 오세요.
어, 안 해, 안 해.
예.
그게 뭐 중요한 게 아니고. 어.
이 생각은
도깨비 또 나와요.
음.
생각난다.
<laughs>
음.
어르신 씌워드려요.
돈에 지원 그잖아.
촬영할라네. 뭘 바쁘다. 이제 여기서 헤어져 이제.
음.
어.
이 까지라도 간단 말을 말어라.
좋습니다.
얼쑤.
경준에 이불 하나도 다 늙어집니다.
오.
<laughs>
어르신 며칠 있다 또 땔감 해드리러 올게요.
아싸,
예, 예.
올해 올겨울엔 걱정하지 말아요. 저 지금 저 저 입합 장군이 생겼잖아요.
참 카드 사도 이번 저
율법 장군 여기.
<laughs> 입합 장군이야.
<laughs>
꼬치 장군이나 <laughs> 입합 장군이나 비슷해요.
이 말이 다 그만 그래도
그래서 그러니까 어르신이 입합 장군이라 지나서
아 이번 장은 내가 이번
아,
그러니까 잎살을 먹고 커서 힘이 세다 이 뜻이요.
장이야. 한번
음,
아, 이 밥이 쌀밥을 얘기하구나.
어, 이밥 이밥.
쌀밥.
형님, 이거 이거.
어, 이밥 이밥.
자, 이제 산골집에 비는 점점 더 내리고 서서 어둠이 내리고 있습니다.
음, 음. 내가 내 늦게 가야 돼
아쉽지만 또
예.
우산 때문에.
어쩝니까?
음.
저희들도 생활 정식으로 내려가야 되고, 또 우리 저 작가님은 또 문화센터 가르치시려고 내려가야 되고. 그렇다고 여기가 좋긴 하지만 카페가 없어요, 여기는. 자, 가십시다.
골로 내려갈 거요?
나 이리 가도 돼.
예, 예.
어, 어르신 들어가세요.
<laughs> 예,
빨리 들어가.
예,
빨리.
어르신, 예, 안녕히 계세요.
알습니다. 예, 예,
음,
어르신 안녕히
알습니다.
예.
계세요.
음, 음.
예, 빠빠이.
네.
빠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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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빠빠이.
아이고 비 맞고 들어.
감사합니다.
얼른 어르신 먼저 들어가세요.
빠빠이.
예, 알습니다.
얼른 비 와요.
빠빠이.
얼른 먼저 들어가세요.
빠빠이.
어.
얼른 얼른.
예, 빠빠이.
아, 빨리 들어가세요. 빨리 들어가세요.
예.
빠빠이.
어르신 빨리 가세요. 네. 네, 얼른 가세요. 비 와요. 얼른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어, 아니 얼른 빨리 가세요. 비 와. 아, 그래요?
빠빠이.
우리 가는 거 보고? 그 우산 하나 있으면 좋겠다, 어르신도.
어르신은 남자가 A라고 생각하세요.
아.
아유, 발길을 떼지 못하시는 굴피집 어르신이십니다.
어르신도 우산 하나 갖다 놔야겠다. 어르신 우산 있어요. 얼른 와 쓰세요. 네.
서로가 지금 떠나지 못해서 아쉬워하네요.
어르신 우산 있어야지. 빨빨.
예.
네. 얼른 어르신.
사마귀지.
아, 아쉬움을 뒤로하고 굴피집을 떠납니다. 지금 세차게 내리는 비가 야속하기만 하네요. 아이고, 개복숭아 어떻게 바닥에 떨어져 있고. 비가 와요, 비가 와요. 나는 우산이 없어요. 아, 저기 저 골목길은 우리가 함께 있던 모든 게 그대로인데 나는 변해버렸네. 갑자기.
뭐하는 소리야, 이거.
왜 안 일어나?
에?
안 일어나.
어우, 미끄러.
손 미끄러워. 왜 안 일어나?
어? 왜 안 나?
거기 있다가, 감지야.
어? 예.
서울이 이거 미끄럽다고 얘기해주고.
미끄럽다고?
손 미끄러워.
그 서.
어.
아니, 왜 하나?
어, 왜 안 와?
이 밤에 바, 바짝 따로 붙여야지.
물 더 찍으려나?
아니, 나는 이게 삼백 사람도 왜 하나?
얼른 오세요! 비 점점 세지는데.
발이 깐깐해. 못 가.
얼른 내려가. 내가, 내가 챙겨볼게.
아니, 그, 그걸 알려줘. 이게 뭐가 미끄럽다고.
아, 그러니까 여기 있을 테니까 감자하고 좀 내려가. 내려가고 얼른 저 밑에 찍어.
아, 찍는 게 뭐요? 여기까지 안 찍어놔.
응, 찍을 거 뭐 있어? 아니지.
어? 내려가.
어.
온다, 온다.
거기 미끄러운 데를 얘기해도 내가 그거 아주 큰일 날 뻔했어.
어.
유튜브를 하면 한딱 팔을 못 쓴다고.
이거 좋아요.
예?
예.
음.
여기 손에 땀도 안 나고, 이렇게 딱 치면은 딱 좋아.
음.
듬직해.
음.
묵직하게 좋아.
안 쓰는 거지.
그러면 그 닭은 어떻게 해요?
아니 아니 이게 진짜 사람을 어떻게 갖고 있어 지금.
그래서 저게 이제 만약에 여름에 시골에 다 하신다.
예.
그러면 닭은 여기다가 차를 엄청 많이 놔두고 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가 다 파먹지.
응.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키우기가 좀 힘든 거예요.
내가 생각할 때는 자기 지갑 이런 것도 뜻은 좋은데
만약에 자기가 가져온 건 같으면 또 그렇게 하지 못해요.
여기 감, 감지야.
네.
요가 미꾸는 데는 꼭 턴이다.
예? 미끄러워요?
어, 뒤에 사람은 인수해.
예. 어, 여기요?
음, 여기, 여기 계속.
예.
여기 계속.
여기가 지금 엄청 미끄러워요.
아유, 이거 계속.
어휴, 조심. 여기 미끄러워요. 조심하세요.
여기 지평이 씻고 유튜브 초라.
그래 다행이네.
여기 엄청, 엄청, 엄청 질어요. 조심하세요.
매운땅 초, 초리 유튜브 촬영하지 마라 그래.
네.
유튜브 촬영하지 말고
넘어질까 봐서 안 될 거예요.
고, 고, 저, 대기 미꾸로 와.
네.
엄청 미끄러워요.
마의 구간입니다. 대나무하고 진흙하고 낙엽이 다 대입하고 대이파리가 바닥에 붙어서, 예.
촬영할 때가 아니야, 지금. 지금 저 밑에 가면 깜깜해요.
우와.
그래도 입으시고
아, 괜찮아요. 이왕 돈은 뭐, 뭐.
칙칙하잖아요.
잘 입으니까.
우와.
나는 이해 안 가지고 비 맞고 다니는 게 좋아요.
음. 칙칙해.
나 옛날에 비 맞으면 인생 막 좋아하시는 분 있다고.